네, 형님들 안녕하세요. 픽스더 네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사이트가 리뉴얼이 됐어요. 네, 그래가지고 2차 저차 해서 이제 공식 사이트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서만 진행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있는 돈은 다 뺐습니다. 있는 돈은 다 빼고 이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는데, 일단 현재 시간 4월 2일 7월 7시 21분 네, 이고요. 네, 사이트랑 가족방 문의는 여기 보이는 카톡으로 네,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정지당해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가족방을 만들었는데 지금 한 명도 없어요. <laughs> 네, 한 명도 없어가지고 네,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, 네, 1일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4줄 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리뉴얼 되고 안전한 사이트 찾았으니까 연락 많이들 주시면 좋겠고요. 카톡 아이디 바뀌었어요. 카톡 아이디 바뀌었으니까 네, 문의 이쪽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네, 결과 한번 볼게요. 아, 우사몰이 나왔네요. 네, 바로 389회차 들어갈게요.
네, 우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기 지루하시면 앞으로 좀 넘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문의는 <clears throat> 여기 보이는 카톡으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소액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, 연락 많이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수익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결과 한번 볼게요. 네, 우삼월 복사가 났네요. 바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저는 여기 우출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출 볼게요. 네, 가족방 문의는 여기 보이는 180327로 카톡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족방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와서 저랑 말동무도 하시고 같이 수익도 보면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<coughs> 네, 우사물 트리플이 나왔네요. 적중했죠? 보유금액 빨리빨리 따서 좋아요. <clears throat> 저기 우출 메인을 한 번 더 볼게요. 짜투리까지 다 걸어서. 네, 가족방 문의는 여기 보이는 180327로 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초기 멤버 구하고 있으니까 네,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한 150 정도만 먹고 끝내고 싶네요. 네, 결과 한번 볼게요. 우사짝이 나왔네요. 작중했습니다. <coughs> 여기 네 줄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네요. 먹고 끝내겠습니다. 하루에 딱 먹을 만큼만 목표 설정해두고 그런 식으로 타도록 할 거예요. 만약에 오늘은 50만원 정도 수익을 봐야겠다 싶으면 딱 50만원씩만 먹고 끝내고, 딱, 아, 난 100 정도 이득 봐야지 하면은 딱 100 정도만 이득 보고 딱 빠지는 그런 식으로 할 거고요. 앞으로는 영상 꾸준히 올릴 거니까, 네. 저희 가족방에 오시면 이제 픽 꾸준하게 올릴 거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네, 적중했습니다. 네, 1차 160, 그러니까 110만원 정도 이득 봤죠? 네, 오늘 1일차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. 네, 가족방 문의는 여기 보이는 180327로 연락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